안녕하세요 여러분, 백용기 목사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창세기 살펴볼 만한 구조가 있어서 여러분들 이렇게 찾아뵙습니다. 자, 우리가 창세기를 판 구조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1장부터 11장까지 원역사, 12장부터 25장까지, 12장부터 25장까지 아브라함, 그 다음에 이삭, 야곱, 그 다음에 뒤이어서 요셉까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뭐를 볼 수 있냐? 두 개의 힘의 충돌 상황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 표현이 적절한 표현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두 개의 힘이 마치 동등한 것처럼 여겨질 수 있기 때문에 적절한 표현은 아닌데, 사실은 이러한 표현을 사용하는 방법은 하나님의 힘의 신실하심과 하나님의 사랑을 이해하기 위해서 이러한 표현을 씁니다. 무슨 얘기냐? 자, 구조를 한번 보십시오. 1장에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어요. 그런데 3장에서 타락을 해요. 사탄 마귀가 하나님을 침노합니다. 타락하고 난 후에 하나님의 영향력 안에서 조금 벗어나서 사람이 그래도 잘 살 것으로 예상을 했는데 그거는 예상일 뿐이고, 4장부터 살인사건부터 해서 4장에서 살인사건 하죠. 6장에서 죄가 많아서 홍수 있죠. 11장에서 바벨탑 여기죠. 그러니까 죄의 힘이 점점점 강해집니다. 그래서 죄의 힘이 점점점 강해지고, 어떻게 보면 하나님 없이 잘 살 줄 알았는데 하나님 없이 잘 못 사니까 하나님이 방법을 택하십니다. 그게 뭐냐? 이렇게 점점점 번져가는, 전파되는 죄의 힘을 잡기 위해서 거꾸로 약속의 씨를 통해서 점점점 하나님의 힘을 키워나가십니다. 그게 누구냐? 아브라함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한 사랑의 힘을 점점 더 확산시키는데, 이게 아브라함이나 야곱이나 이삭이 잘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그냥 선택했으니까 선택한 민족을 통해서 점점 더 하나님의 사람들을 만들어 가시더라. 그러면 아브라함과 선택된 씨들의 역할은 뭐였냐? 하나님과의 통로, 이 정도 역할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잘 보면 1장에서부터 11장까지 악의 힘이 강해집니다. 1장부터 11장까지 악의 힘이 강해집니다. 그러고 나서 12장부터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선택하시고 악이 계속 활동을 해요. 아브라함도 유혹하고 야곱도 유혹하고 이삭도 유혹해요. 그런데 12장부터는 하나님이 개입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개입과 그리고 사탄의 역사, 사탄의 일이, 침노가 두 개가 병행하면서 쭉 이어져 가는 결과인 겁니다. 요셉 때도 사탄이 개입을 합니다. 유혹하기도 하고요. 또 여러 가지 요셉의 형제들이 또 요셉을 팔기도 하고. 그래서 전반적인 흐름을 보면 이렇게 설명할 수가 있겠죠. 설명 첫 번째는 하나님의 힘에 하나님 힘, 개입의 역사. 이게 뭐냐? 점점 하나님의 힘이 하나님의 개입, 간섭, 사랑이 점점 더 커지고, 이와 마찬가지로 마귀의 힘도 똑같이 사단의 유혹도 병행한다. 이 구조를 창세기를 통해서 초반부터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이게 이제 우리가 공부했었던 판구조를 보면 더 이야기가 쉽고요. 이렇게 보면 판구조를 보면, 그래서 하나님이 처음에 사랑하셨지만 흩어졌다가 다시 아브라함을 통해서. 자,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가 또 하나 고심해보고 관찰해야 될 게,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 힘을 하시느냐? 이 방법이 명확하다라고 말씀드렸죠. 이 방법은 약속의 씨. 그러니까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시는데, 아브라함을 통해서 무엇을 하시느냐? 통로 역할을 하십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이렇게 역사하시면서 원하시는 목표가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목표가 뭘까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목표는 에덴 동산에 있었던 아담과 하와처럼 직접 하나님과 소통하고 하나님 안에서 행복을 느끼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은요, 하나님과 교제했다라는 차원에서, 하나님 안에 있다라는 차원에서 다른 사람들과 구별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이 점점 더 하나님과 교제 안에 들어오게 되는 거죠. 무슨 얘기냐? 여러분, 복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창세기에서 이야기하는 복은 하나님과 교제하는 게 복입니다. 하나님과 소통하는 게 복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세상 말로 이야기를 하면 복이 내가 원하는 복을 많이 받는 게 복인 줄 압니다. 창세기에서 나중에 보면 알겠지만 소돔과 고모라도 자기들끼리는 문제가 없었어요. 사람 간의 문제가 없었어요. 하나님과 문제가 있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부부싸움이 있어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게 아니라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과 문제가 생겼던 겁니다. 아브라함이 다른 사람들과 잘해서 믿음의 조상이 된 게 아니라 하나님과 소통해서 믿음의 조상이 된 거예요. 즉 하나님이 이렇게 약속의 씨를 선택을 해서 쭉 회복해 가시는 과정의 목적은 뭐냐? 하나님과 가까이 함이 있는 것이고 그게 에덴 동산이고 아브라함과 야곱과 이삭의 소명은 하나님과의 통로가 되는 거라는 겁니다. 이게 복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복과 개념이 달라요. 하나님과 소통하는 것이 복이고 그게 에덴 동산으로서 복귀인 겁니다. 내 마음이 평안하고 행복한 거 사람들 관계도 있을 수 있어요. 그게 완전히 하나님과 소통하는 것과 다르다라고 얘기하진 않겠어요. 하나님과 관계가 괜찮아지면 사람과의 관계도 괜찮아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거꾸로 사람과의 관계가 다 괜찮아진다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늘상 괜찮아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소돔과 고모라처럼. 그래서 이러한 하나님께서 노력하시는 이유는 딱 하나다. 아무리 인간들이 타락하고 유혹을 받아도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직접 선택하셔서 하나님과 소통하는 그 노력을 쭉 가지고 가고 계신다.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과 소통하는 거에 최선을 다해야만이 하나님의 복 안에 들어간다라는 겁니다. 오늘 전체적인 아브라함의 창세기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보면 계획하시는 하나님 개입의 흐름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드렸어요. 오늘 여러분 창세기의 전반적인 흐름을 보면서 하나님은 줄기차게 신실하시고 인간은 계속 하나님의 속을 썩이는데 하나님이 버리시지 않는 이유, 그 안에서 소통을 계속 이어가시려는 하나님의 사랑이다. 우리도 마찬가지다. 우리도 내 마음이 평안해지면 하나님과 좋다? 이게 100점 만점에 100점은 아니다.
아예 아니라는 것은 아니지만 중요한 건 뭐냐? 내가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하고 하나님과 긴밀한 교제를 하고 있는 것인가? 내가 부자여도 가난하여도 하나님의 마음 속에서 그러한 삶을 선택을 했는가? 이게 중요하고 이게 복이다. 이거를 기억하시는 우리 하길교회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